지난 오월 국방혁신위원회가 출범하고 일 차 회의 이후에 세 달 만에 여러분들을 다시 뵙게 됐습니다. 그동안 김관진 부위원장님을 중심으로 혁신위원들께서 국가안보실 그리고 국방부와 함께 국방혁신 방안에 대해 여러 차례 열띤 논의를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혁신위원들의 열정과 헌신에 감사드리고 저 역시 매 분기마다 위원회를 주관해서 직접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의 핵미사일, 사이버, 무인기 등 비대칭 위협은 우리 눈앞에 닥친 위협이자 최우선적으로 대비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주요 의제인 북한의 비대칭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우리 군의 군사 전략과 작전 수행 개념, 드론 작전사령부의 작전 수행 방안, 또 우리 군의 전력 증강 계획의 뼈대가 되는 국방 중기 계획의 재원 배분 방안에 대해 논의하는 것은 매우 시적절하다고 하겠습니다. 우리 군의 군사 전략은 북한의 핵 미사일 위협을 억제하고 북한의 핵 미사일 도발 시 한미동맹의 즉각적이고 압도적인 대응을 통해 위협의 근원을 조기에 제거할 수 있도록 수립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난 일 차 회의 때도 강조했지만 북한의 위협에 압도적인 대응 역량을 갖추고 감히 싸움을 걸어오지 못하도록 우리 군을 막강한 강군으로 바꿔나가야 합니다. 이러한 군사 전략에 기초해서 향후 우리 군의 합동작전 수행 개념과 작전 계획을 발전시켜야 합니다.
군의 전력 증강 계획도 이러한 군사 전략과 작전 수행 개념에 맞춰 조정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재원 배분을 통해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한 억제와 대응 능력을 최우선적으로 구축하고 당장 긴요하지 않은 무기 체계의 전력화 사업은 과감하게 조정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내달 구월 창설되는 드론 작전사령부의 임무가 막중합니다. 북한 무인기 도발 시 방어 작전을 주도하고 공세적 전력 운영을 통해 군의 단호한 대응 의지를 보여줘야 합니다. 이를 위해 실전적 훈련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즉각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역량과 태세를 갖추어야 합니다. 장병들의 정신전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싸워서 이기는 강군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장병들이 확고한 대적관과 국가관, 군인 정신으로 무장을 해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하는 반국가적 주장과 왜곡된 역사관을 바로잡고 장병들이 올바르게 인식할 수 있도록 정신전력 극대화에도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안건들에 대해 혁신위원님들과 정부, 군 주요 직위자들께서 허심탄회하게 다양한 의견을 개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요 직위자에 대해서 훨씬 다양하게 다양한 분들이 뛰어다니는.